대통령 재직 중에 일어난 범죄에 대해서는 기소하지 않는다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범죄자가 대통령이 됐을 때는 어떡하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어떻게 범죄자가 대통령이 돼? 아, 진짜 됐어. 이재명이 됐어. 자, 이런 경우에 사실 일반적이라면 대통령이 되든 말든 그거는 우연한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재판이 진행돼야 되는 겁니다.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강도가 범죄를 저질렀는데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그 강도로 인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국회의원이 됐으니까 강도짓이 없어지나요? 아니죠. 성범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자, 국회의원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성범죄 없어지는 겁니까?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재판이 진행돼야죠. 국회의원이 뭐라고? 자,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뭐라고? 꼴랑 5년의 단임제, 그 5년 동안에 이 주권을 이임받은 것뿐인데 재판이 중지되고 이 사람을 위해서 재판 중지법을 만든다는 것이 말이 되는 겁니까? 그런데 민주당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